클릭해주신 여러분들은 아마도 30대, 40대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개봉한 슬램덩크의 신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까요. 이야기하기에 앞서 90년대 대한민국이 농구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어가듯 빠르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슬램덩크가 1992년 소년 챔프로 연재를 시작했을 당시 대한민국의 농구의 인기는 2002년 월드컵만큼은 아니지만 지금의 골프 열기보다는 더 핫했었습니다. 쓰레기통의 휴지도 그냥 버리진 않았죠. 최고의 슈터맨키로 짜세 잡고 슛! 빨래바구니에 빨래 던질 땐 왼손은 거들 뿐이었습니다. 84년엔 농구의 신 마이클 조던이 시카고 불스로 데뷔를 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진 농구 대잔치와 연고전으로 대학 농구까지 인기에 불을 붙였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었던 드라마가 있었으니 바로 마지막 승부가 농구에 붐을 일으켰죠. 이종원이 이런 리복 광고까지 찍었을 때입니다. 그땐 존머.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당시 배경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강백호.
桜木花道、
강백호가 최소연의 손에 이끌려가서 신발 사장님한테 30엔 주고 산 갈치한 신발은 나이키 조던 6 인프라레드. 납득이도 이 신발을 현재 크림에서 레트로 모델 참고하시고요. 강백호의 두 번째 농구화, 울산의 색이라고 하는 근본의 색 건발 에어조던 1 브레드 하이. 현재 크림에서 레트로 모델 참고하시고요. 슈퍼스타 서태웅 의 신발은 나이키 에어조던 5 파이어 레드.
流川楓、
현재 크림에서 레트로 모델 참고하시고요. 조던 5 8의 이후
Gray, green bean, stealth blue.
등 다양한 컬러의 레트로 버전이 출시되었지만 조던 5 8회만큼의 사랑은 받지 못했습니다. 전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골밑 킹콩 채치수 의 신발은 Converse pro conquest high.
赤木剛憲、
포인트 가드로 활약한 송태섭 의 신발은 컨버스 엑셀레이터 미드.
宮城リョータ、
불꽃 남자 정대만. 멋진 뿜뿜 의 신발은 Asics Fabre Japan을 신었고 그 외 안감독 아디다스 프로 모델, 권준호 미즈노 트랜스텝 하이, 이한나 리복 리버스, 김판석 리복 인스타 펌프 샤크 어택 3, 남훈 나이키 에어스트롬 미드, 강동준 나이키 에어맥스 2 CB94 등등 여러 신발들이 애니에 표현되었습니다.
三井樹。
그때도 나이키의 신발은 대세였고 앞으로도 나이키의 인기는 여전하겠지만 요즘은 조금 잦아든 분위기예요. 스포츠웨어 기반으로 한 아이템들도 요즘엔 핫해지고 있고 언젠간 나이키도 다시 바람이 불 테고 길거리에 농구화 신는 패피들의 모습도 볼 수 있겠죠. 30년이 지난 슬램덩크지만 잘 만든 콘텐츠의 영향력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K 콘텐츠들도 오래 지속되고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어렵지 않아요. 따뜻한 댓글은 저를 춤추게 합니다. 감사합니다.